자, 제가 어깨 소매 부분 늘리는 데 왔어요. 자, 링 걸어져 있는 것까지 다 앞에까지 다 떴어요. 자, 여기서 늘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쪽 편에서는 두 번째 늘림이에요. 그리고 한 코 떠주시고 다시 여기 반대편 걸쳐져 있는 코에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로 늘려줍니다. 자, 그리고 겉뜨기 떠주세요. 하나, 둘, 여기는 소매예요. <clears throat> 끝까지, 어디까지 단수링, 단수링 고무줄, 링 고무줄 걸려져 있는 데까지 떠주세요. 자, 떴어요. 다시 여기 걸쳐진 코에서 바늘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늘려주시고 링 옮기시고 겉뜨기 그냥 떠주시고 다시 여기 걸쳐진 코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겉뜨기로 늘려주세요. 자, 그리고 겉뜨기 떠줍니다. 이거 아까 하얀 거 걸려진 것은 W N T 코 했던 코라 그랬어요. 그거 경계 어디까지 뜨시냐면 이거 한 코 남겨주세요. 자, 이 한 코. 이 한 코 코를 아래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아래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이렇게. 자, 이거하고 이거는 아까 안 뜬 코예요. 그죠? 이제 떠줄 건데 이거하고 여기 걸쳐져 감싸져 있는 코하고 두 개 같이 뜰 거예요. 자, 겉뜨기로 떠주세요. 이렇게 실을 옮겨주신 다음에 링을 일단 뺄게요. 좀 걸쳐져 있는 코를 이렇게 들어서 같이 꼽아주세요. 바늘에. 그리고 나서 같이 겉뜨기 해줍니다.
그럼 코가 제대로 된 거 보이세요? 이렇게 됩니다. 자, 두 코, 두 코 더블유엔티 코 한다 그랬으니까 방금 이건 한 코 떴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 코만 더 뜨면 돼요. 한 코 더 뜨고 감싸줄 거예요. 자, 이것도 감싸줄 때 겉뜨기라 그랬어요. 겉, 겉쪽에서는 코를 이렇게 바늘을 넣는다 그랬어요. 자, 일단 실을 돌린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여기는 링 다시 걸어줄게요. 구분하기 위해서 실을 돌린 다음에 옮긴 코는 다시 제자리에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또 계속 안뜨기 떠줍니다. 어디까지 떠주시냐? 저쪽 반대편, 반대편 더블유엔티 했던 코 앞에까지 떠주시면 돼요. 자, 흰색으로 구분해 놨어요. 그죠? 흰색으로 그 앞에 한 코 남겨두고 여기 다 뜨시면 돼요. 거기까지 뜨고 다시 되돌아올게요. 지금 여기 더블유엔티 코는 음, 세 번째 한 거예요. 세 번째. 세 번째. 두, 한 번, 두 번, 세 번째. 자, 링 옮기고 다시 이렇게 계속 떠주세요. 거기까지 뜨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제 네 번째 안쪽 더블유엔티 코 할 거예요. 여기 안쪽 면이에요. 안쪽 면. 여기 한 코 남겨두고 제가 떠서 왔어요. 자, 안쪽 면에서는 뜨는 방법이, 이걸 뜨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자, 이것도 안뜨기로 뜰 거거든요. 안뜨기 뜰 거니까, 자, 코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리고 이거 감싸진 코 보이시죠? 이걸 여기다가 옮겨주시고, 그리고 이 두 코를 이 바늘이 옮길 때 이렇게 옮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빼내주세요. 그리고 나서 안뜨기를 해주세요. 그럼 코가 제대로 걸리, 어, 안 보이네. 제대로 걸리거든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감싸져 있어요. 이것을 이렇게 옮긴 다음에 감싸져 있는 코를 여기다가 걸친 다음에 이 바늘을 이렇게 해서 여기 두 코를 한꺼번에 옮겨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안뜨기 떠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두 코 더블유엔티 코니까 이거 한 코 떴어요. 그러니까 한 코 더 뜨고 감싸주세요. 이거. 자, 이거 안쪽 면이라 했어요. 안쪽에서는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바늘을 이렇게 넣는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코를 감싸주세요. 이쪽은 구분하기 위해서 다시 링 걸어줄게요. 그리고 옮긴 코는 다시 이쪽 바늘로 다시 옮겨주세요. 다시 옮겨주시고 판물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겉뜨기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여기 늘릴 차례예요. 여기, 여기 똑같이 이렇게 여기다가 바늘을 집어넣어서 겉뜨기로 늘려줍니다. 그리고 링 옮겨주세요. 그리고 한 코 떠주세요. 다시 여기 이렇게 떠주십니다. 그리고 계속 겉뜨기 아시죠? 계속 겉뜨기 해주시고 여기 뒷판에 가터뜨기 무늬는 안뜨기 해주시고 여기 반대편 <clears throat> 단수링 더블 엔티코 했던 곳 한 코 남겨두고 여기까지 떠 올게요. 지금 네 번째, 안쪽 네 번째 더블 엔티코까지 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